좀 힘들겠다, 좀 어렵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그 우이령, 우이령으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백사십사 번 버스를 타고 가면은 종점에 내리면 된다 그래요. 거기서 한 두 시간 걷기 걷고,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어, 교회별로 도시락을 싸면 어떨까요? 그래서 오늘 어, 교회 모임, <laughs> 교회 모임 하시면서 거기에 참여할 사람들 누군가 어, 이렇게 명단도 좀 적어주시고요. 양들을 데려와도 좋습니다. 어, 그러면은 저희가 그걸 파악해서 그쪽에 천 명까지밖에 못 들어간대요. 그러니까 저희가 미리 시-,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걸 파악해서 유해 보고서에 꼭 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어, 출발 시간은 여덟 시 삼십 분으로 하고자 합니다. 어, 여덟 시 삼십 분에 어떻게 일어나냐, 이렇게 일어나야죠, 토요일 날. 네, 네. 여덟 시 삼십 분에 정확히 출발합니다. 그래서 버스를 타고 일찍 가서 거기서 다 함께 이렇게 코스를 걷도록 하겠습니다. 늦게 와가지고 뭐 전화 어디쯤 있냐 뭐 이래가면서 기다려라 그러지 마시고 그냥 그날은 특별히 일찍 일어나셔서 일찍 출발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 시간을 맞춰 일찍 출발해야 시간이 넉넉하고, 조금 늦어서 막 지체되기 시작하면은 모든 걸 서둘러 끝내게 돼요. 그럼 별로 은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여덟 시 반에 출발을 해서 한 시에는 이곳에 돌아오는 방향으로, 또 너무 늦으면은 뒤에 토요일 프로그램들이 많은데, 어, 지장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clears throat> 다음 주 그에는 그 부활절 암송대회 주일 두 시에 하고자 합니다. 그 씨비에프와 이비에프 암송대회입니다. 네, 마지막, 어, 연습을 잘하고 또 우리 목자님들, 어, 참석하셔서 박수치고 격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세계 선교보고대회와 그, 어, 선교사 신명기 수양회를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어, 대표이신 김아브라함 선교사님 말씀 잘 준비하실 수 있도록, 그 영어 예배에 많이 오실 수 있도록, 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삼십 명이 모이자 기도했는데, 제가 오늘 지난주에 말씀대로 한번 가봤는데 삼십 명은 이러다가는 영원히 안 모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어. 왜 목자님들이 문제의식을 가지시고 이 영어 예배를 어쩌든지 활성화시키고 살려야 되겠다. 그래서 매주 교회에서 한 명씩 더 오든지 하여튼 뭐 대책을 세워서 교회에서 한 명씩은 와서 채우고 듣고 배우고 그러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저희들이 이 캠퍼스에 외국 양들, 예배가 필요한 양들 참 많이 있는데 양들을 초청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영어 예배가 썰렁하고 그러면은 초청할 수 없습니다. 자기들도 안 오면서 우리더러 오란다 이렇게 하면은 곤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학생들은 꼭 오세요. 학생들은 와서 지금 글로벌 시대인데 영어로 메시지를 들을 줄 알아야 돼요. 어, 영어 거기 강의안도 주고 그러니까 어, 와서 학생들도 꼭 장막팀들 요 가까이 있는 분들 다 오셔서 들으시고, 그리고 또 외회에서 또 한 명씩 이렇게 순번을 정해서, 예? 그렇게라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하여튼 와야 돼요. 와서 들읍시다. 들으면은 큰 유익이 돼요. 저도 오늘 오늘 예배 통해서 때를 어떤지 못던지 전하라 이렇게 해서 얼마나 우리가 자기 중심적으로 사는가, 어? 우리 사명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 이 말씀 들으니까 정신이 또 번쩍 나고 그래요. 하여튼 큰 은혜가 됩니다. 그래서 영어 예배의 활성화를 위해서요, 어, 회원들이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고 이를 잘 섬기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새벽 기도할 일용할 양식, 그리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요, 데이비드 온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지난번에 그 아리조나의 데이비드 킴 선교사님은 이제 그 urgent prayer topic에서 약간 빼달라. 어, 그냥 많이 좋아지셨어요. 그걸 정상적으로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꾸준히 기도는 좀 계속 해드려야 되겠지만, 해야 되겠지만, 어, 당장 이제 위기는 어려운 건 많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 어, 데이비드 온 선교사님 위해서, 그리고 박다니엘 목자님께서 내일 삼성의료원에서 어, 수술을 하십니다. 그 안에 차 있는 거를 이렇게 이제 밖으로 꺼내야 되는데 그 수술이 아주 어렵다 그래요. 좀 위험하기도 하고요. 네, 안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가 봅니다. 특별히 어, 간절한 마음으로 합심해서 기도해 주셔서 내일 수술 잘 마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건강을 잘 회복해서 지난번에 황아브라함 선교사님 모셔서 향후 이십 년을 더 사시고 기도의 종으로 쓰임받도록 하는 그런 기도를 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그 마더베리 선교사님이 어, 지난번 페루에 다녀오시고 나셔서 건강이 안 좋으셨고요. 어, 이렇게 거동하시기도 되게 불편하시고, 어, 그러셨는데 많이 좋아지셨다 그래요. 그래서 이번 World Mission Report에도 오신답니다. 그러니까 몸이 온전히 회복되어서 건강한 가운데 World Mission Report에 그 참석하실 수 있도록 안나 선교사님도 더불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또 하나는 어, 저희들이 그, 어, 빼놨는데 베네수엘라, 베네수엘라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어, 그곳에서 온 그 편지, 메일을 보면은 그 상황이 어떤지, 그래서 아, 우리가 어렵다 그러니까 어머 어려운가 보나 이래가지고 별로 감이 안 오나 본데 유튜브를 보면 되겠다. 그래서 유튜브 주소도 이렇게 적어주고 그랬는데 들어가 보니까요, 조금 아이들 기저귀나 뭐 이런 거 생필품 있잖아요. 그런 거 사는데 하루 종일 줄을 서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슈퍼를 그냥 막 그 엘에이 폭동 났을 때 그런 거 있죠. 그런 식으로 마구잡이로 막 들어가서 꺼내나오고 막 이럽니다. 즉 물질이 없어가지고, 물 없어가지고 또 돈이 안 들고 그런데요. 그러니까 그쪽이 사회주의 경제인데 경제정책이 첫 번째 잘못돼서 그렇게 됐고, 두 번째는 유가가 확 떨어져가지고 그렇게 됐답니다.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병원에서는 수술을 하려고 그러는데 약이 없어 수술을 못한다 그럽니다. 그래서 시카고에서도 얼만큼의 약을 보내주셨는데, 어, 하여튼요, 그런 여러 가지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베네수엘라의 모든 것을 잘 회복시켜 주시고 또 이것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베네수엘라 센터의 형제 자매님들, 목자님들이 어, 믿음에 굳게 설 수 있도록 양들을 잘 돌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리고 어, 이번 주는요, 어, 오늘 부활절 십오 장 말씀 후반부 했잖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기도 특강을 좀 하고자 합니다. 저희들이 기도에 대한 문제의식을 좀 더 새롭게 하기 위해서요. 제가 그 사도행전 십이 장, 우리 그때 그거를 좀 충분히 못 다뤘는데요. 거기 기도 내용이 많이, 기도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기초로 해서 유해별로 이번 주는 어, 그룹 스터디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유해 목자님 인도하시는 대로, 유해 목자님들은 제가 다, 어, 그 공부 자료를 보내드렸어요. 아주 기초적인 공부 자료 보내드렸는데 연구하시고, 또 유해별로 할 때도 그냥 유해 목자님 인도하신다 그러니까 와가지고 그냥 듣고 받아쓰고 어 그렇구나 이렇게 할 게 아니라 그 유해 단위로 뭐 기도에 대한 명언도 조사해보고 책도 한 사람 발표도 해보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아주 다양하게 세미나 하듯이 열심히 그렇게 이번 한 주는 지비에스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에 대한 문제의식을 새롭게 갖고 새봄학기를 열심히 전도하고 또 여러 가지 도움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다 같이 일어서서 주기도문 찬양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시고 지극하신 자비와 성령 하나님의 감동 감화하심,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예배를 참석하여 예수님의 부활하신 것과 같이 자기의 몸의 부활을 믿고 주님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며 그때까지 힘써 주의 역사를 섬기고자 믿음으로 아멘 하고 대답한, 그리고 주님의 명하신 대로 성찬 예식에 참여하여 성찬의 떡과 잔을 마신 귀한 당신의 자녀들과 그 가족 위에 이 시간에도 또 선교일선에서 충성을 하시는 모든 선교사님들과 그 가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